여러분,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십이 절, 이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오십오 편 전체의 말씀을 담을 수 있는 한 글자로 된 이름절 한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네. 짐입니다. 짐. 예배당 밖, 믿음의 공동체 밖에서도 우리의 등에 짊어질 수 없는 무거운 짐으로 우리를 짐지우는 것들이 있지만, 근데 시인이 더 안타깝고 더 힘들고 더 견딜 수 없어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강포가 자행이 되어지고 예루살렘 성 내에서 분쟁이 끊임이 없으며 예루살렘 성 내는 길거리 거리마다 압박과 속임수, 거짓이 난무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견딜 수 없는, 홀로 감당할 수 없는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쓰러져 하나님 앞에 거꾸러질 수밖에 그런 상황인데, 시인을 결정적으로 거의 죽음의 상태에 몰아넣는, 이제는 어떤 소망도 어떤 가능성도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몰아넣는 무거운 짐이 무엇인가? 차라리 그들이, 그들은 누구의 앞에 말씀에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일삼는 자들, 압박과 속임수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는 자들, 그들이 차라리 원수였다면, 나의 원수였다면 내가 차라리 참았으리라. 그런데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이 누구인가 하니까 십삼 절, 그는 곧 너로다. 말씀에 그러면서 기록합니다. 그 너가 누구인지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나는 하나님 앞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내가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 무거운 짐이 해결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시인이 고백하고 그 하나님 앞에 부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하나님은 십육 절 하반절 말씀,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무거운 짐 지고 마지막 꺼져가는 한 호흡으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들으시고 보시고 집중해 주시고 구원하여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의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